캐딜락이 브랜드를 경험할 수 있는 복합 문화 공간을 이달 개소할 계획이다. 국내 최초로 선보이는 콘셉트카도 동반된다. 십 일 캐딜락 코리아는 브랜드 체험관 캐딜락 하우스 서울을 오는 이십 일 서울 강남에 위치한 도산대로에 개소할 계획이다. 캐딜락은 이날 콘셉트카 에스칼라도 국내 최초로 선보인다. 에스칼라, 에스칼러는 지난 이천십육 년 페블비치에서 세계 최초로 공개된 콘셉트카로 캐딜락의 디자인 방향성을 제시하는 핵심적인 모델로 평가된다. 장엄한 규모를 뜻하는 스페인어에서 이름을 가져온 에스칼라는 씨티육보다 큰 차체를 가진 플래그십 콘셉트 차량으로, 지난 천구백사십 년대부터 이어온 직선 기조를 담은 캐딜락 특유의 디자인을 재해석한 형태가 특징이다. 큰 차체는 캐딜락 특유의 웅장한 감각을 높인다는 평가다. 에스칼라의 차체 길이는 오천삼백사십 밀리미터로 이는 캐딜락의 플래그십 세단 씨티육보다도 백오십 밀리미터 길게 세팅된 수준이다. 헤드램프와 리어램프 등 등화류에는 유기발광다이오드, 올드를 적용, 슬림한 형태를 갖추면서도 첨단 이미지를 부각시켰으며, 실내엔 대형 곡면 디스플레이를 장착해 운전자의 편의성과 다양한 connectivity 기술을 내재시켰다. 이 밖에도 수공예 방식으로 제작된 시트와 고급감이 강조된 소재를 적용, 명품 수준의 프리미엄한 감성을 전달할 수 있다는 게 캐딜락 측의 입장이다. 에스칼라의 양산 가능성 또한 긍정적이다. 요한 드 나이슨, 요한 더니즈첸 전 캐딜락 씨이오는 에스칼라는 프리미엄 브랜드로서의 명성을 되찾기 위한 신호탄이라며 초대형 럭셔리 세단 시장 추이에 따라 양산을 염두하고 있다고 밝힌 바 있기 때문이다. 한편 에스칼라가 공개되는 캐딜락 하우스 서울은 작년 팔월 논현동 인터와이어드 스튜디오에서 운영된 캐딜락 브랜드의 복합 문화 공간으로, 캐딜락은 이곳에서 고객 대상 스타일링 클래스, 강연, 차량 전시, 카페 운영 등을 이어온 바 있다.